안녕하세요. <coughs> 오늘 첫눈이었, 아, 오늘 눈 왔어요. 오케이. 어, 어, 아니시죠. 따다단딴딴딴. 아, 씨. 이거 엄청 위험해. 어, 눈사람을 한번 만들어봐야 되겠구만. 꾸르꾸르. 제발. 아. 내려가라, 내려가라, 내려가, 내려가. 안 돼, 안 돼, 부서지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런. 씨. 아우, 아, 아우. 아이씨. 가, 핸드폰을 한 손에다, 오른손에서 들고, 씨. 아, 뭐하는 짓이야, 씨. 망했어, 씨. 왼손에다가 이렇게, 이렇게. 와, 한번 굴려보자. 이제, 이제부터 이제 이렇게. 굴러, 굴러, 굴러 떨어져. 굴러 떨어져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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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이게 말이 됩니까, 예? 아예 그냥 뛰어놀자. 아, 어, 어, 깜짝 놀랐네. 어, 어, 뭐야, 저, 어, 아, 저, shut the fuck. 아, 장갑이 너무 커. 턱, 턱, 턱. 아. 일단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놀이터로 한번 가볼게요, 놀이터. 아, 손 시려졌어, 갑자기. 갑자기 손 시려졌어. 아, 아, 손 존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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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선생님, 씨. 왔다! 아, 왔다! 아, 아, 왔다! 아.
아, 아, 완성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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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언제, 아, 이거 엄청 힘들었네. 이거 만드는데 <laughs> 몇 분밖에 안 걸렸어요. 잠깐, 발로 차, 발로 차, 돌려. 아, 내 삼다시 부러지고 있어. 눈을 흡수. 아, 네. 다시 한번 토닥토닥. 부피어 작아져라. 내가 톡톡톡톡톡톡톡톡. 됐어, 이제. 굴려! 굴리라고! 아, 아, 이 새끼. 지금 내가 이 눈, 다 이거, 저기, 저기 한번 가보자, 저기, 저기. 저기, 저기. 가자. 아, 컷! 아, 겁나 무거워. 아, 씨.
아, 오, 오. 와, 씨, 여기 돌, 돌이, 흙이랑 돌이랑 아주 그냥 다 붙고 있네. 다듬는 소리. 아, 거대 눈덩이가 되겠는데, 이거. 제발, 가자. 제, 이젠 안 가. 이젠 안 가는 수준이 됐어. 아, 어, 너무 큰데? 좀 다듬자. 근데 여기 지역에서 이, 이 눈덩이 처음 만들어봤어. 눈덩이. 아, 핸드폰에 묻었어. 이건 배, 아, 이거 발에, 발로 해도 안 돼. 발로 해도 안 될 것 같아. 부서졌네? 그리고 들어서 붙이고, 이거 신발이 망했는데? 아씨, 꽂아서 내버려 다시. 안 뚫려! 그래, 이거 보자. 오! 다 막았다. 잠깐만. 아, 그러니까, 일요일 날 친구 전화 받는 거 같은데. 후! 이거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네. 이 끌고 오는데 한 몇 시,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. 아, 그럼 다 묻었어. 아, 그네를 타고 싶지만 다 젖었어. 이런. 겨울, 아, 겨울인데 더, 더워! 이 내 이름 써보자. 아, 맞다. 이건 안 보이게 해야지. 약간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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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이건 동그라미. 어. 도장 찍기! 도장 찍기! 도장 찍기! 아. 여기에다가 손바닥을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오른손을 남겨야 되겠어.
깠다. 겁나 싫어. 하. 부들부들. 여기 하나에서 양쪽 하나를 더 더해, 더 더해, 더 더하라고. 아, 쪽, 쪽. 됐다. 아, 됐다. 완성. 망해라, 망해라, 이씨. 동상 걸리, 동상 걸리는 거 아니야? 뭐야, 저 바위는? 아우, 저 눈사람 아주 그냥 멋져요, 멋져. 어, 이거 한 동영상이 몇십 분 나오겠네. 십 분, 십 몇 분 나오겠네. 십 몇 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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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 아! 와, 근데 이거 엄청 잘 만들었다. 오, 어, 망치면 안 되니까 그냥 보고 있어야지. 냐냐냐냐냐냐냐. 어, 머리카락. 머리카락. 이제 이 눈덩이를 부셔볼까요? 어, 그럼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고요. 다음번에 부수겠습니다. 뭔 개, 뭔 개소리야. 잘라버려야지. <laughs> 어, 다음, 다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 다음 방송으로 왔습니다. 핫! 이제 그 이전 방송에 이거 부신다 했죠? 그래서 부시러 왔습니다. 어떻게 부실까요? 어, 그냥 주먹으로 할까? 아니, 동상 걸릴 거. 요거 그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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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부은 것 같아. 아, 불안해. 연속 파워. 제발, 제발, 부셔, 튀라고. 아, 차가워. 아파. 차가우면서 아프다. 아우. 아. 아. 아우.